좋아요와 구독을 합치면 퐁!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짜잔! 캐치티니핑의 쏘잉 스튜디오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상자 안에는 먼저 설명서, 양면 스티커와 줄자, 레이스와 리본, 벨크로 스티커와 볼줄, 리본과 하트윙이 들어있고요. 곰돌이와 솜, 체인끈, 키링 쿠션, 다양한 모양의 원단, 마지막으로 짜잔! 나만의 재봉틀이 들어있습니다. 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여기도 없는데. 어, 지니잖아. 지니가 도대체 뭘 찾고 있는 거지? 지니! 어? 얘들아, 혹시 내 핸드폰 본 적 있어? 지니 핸드폰 잃어버렸는데 도대체 어디 간지 모르겠어. 지니 핸드폰 찾아주면 안 돼? 지니 핸드폰 또 잃어버렸냐, 치우? 맨날 지니는 물건을 잃어버린다, 치우. 아니야, 요 근래에는 잘 안 잃어버렸는데 오늘 또 없어졌지 뭐야. 혹시 너희들이 가져간 거 아니지? 무슨 소리야, 지니. 우리가 가져갈 리가 없다, 좋아. 아, 장난이야. 지니, 내가 찾아줄게. 나만 믿으라고 믿어. 와, 역시 믿어핑이야. 좋아. 그럼 어디 한번 찾아볼까, 믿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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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찾았다, 믿어. 우와, 믿어핑이 진짜 내 핸드폰을 찾아줬잖아. 어디 있었어? 분명히 아까 내가 찾았을 땐 없었는데. 바닥에 떨어져 있었다, 믿어. 다음부터는 잘 챙기라고 믿어. 고마워, 믿어핑. 어? 근데 갑자기 없어지게 또 생각났어. 그나저나 내 머리띠는 어디 간 거지? 응? 조아핑, 지니가 무섭다, 치우. 지니 머리 위에 머리띠가 있는데 찾고 있다, 치우. 아아, 지니 머리띠는 머리 위에 쓰고 있잖아. 뭐라고? 내 머리 위에? 어? 진짜? 내가 언제 머리띠를 썼지? 아이, 지니가 또 깜빡했나봐. 안 되겠다, 믿어. 이러다간 지니가 모든 물건을 잃어버릴 거다, 믿어. 지니에게 새로운 가방을 선물해주자, 믿어. 좋은 생각이다, 치우. 물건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지니가 잃어버리지 않을 거다, 치우. 뭐라고? 지니에게 가방을 선물해준다고? 좋아, 좋아. 여기 있다, 치우. 뭐? 뭐야? 가방은 없고 도대체 이것들은 다 뭐야? 지니, 여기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가방을 만들면 된다, 좋아. 뭐라고? 가방을 선물해주는 게 아니라 가방 만드는 거 선물해주는 거야? 아이, 진작 말하지. 난 그건 별론데. 걱정하지 마, 믿어. 우리만 있으면 가방을 쉽게 만들 수 있다, 믿어. 알겠어. 그럼 지금부터 티니핑 친구들과 함께 가방을 만들어 볼까? 먼저 가방 원단을 준비한 다음에 자와 펜을 이용해서 도안의 끝부분 이 센티미터를 지니가 표시해 볼게요. 다음 아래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양쪽으로 이 센티미터씩 표시를 해줬으면 표시한 부분 양쪽을 접어주고 재봉틀로 바느질 해줄게요. 어, 지니가 잘할 수 있을까? 응? <laughs> 잠깐만 얘들아. 아, 들어. 그렇지. 아. <laughs> 아하. 눌러! 응? 손이 한 개 더 필요한데 얘들아? <laughs> 누군가가 이 마우스 좀 눌러주겠니? 지니, 내가 눌러주겠다 믿어. 야! 됐어 믿어핑! 얘들아 다시 한다. 이야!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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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된다! 오! 얘들아 이것 봐라, 진짜 잘했지? <laughs> 다음 밑에 있는 부분도 똑같이 이 센티미터를 접어서 바느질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이번에는 가방의 뚜껑을 연결해 볼게요. 고! 자, 이렇게 뚜껑을 달았으면 이제 바깥쪽으로 반을 접어준 다음에 가방의 양쪽 끝도 바느질을 해볼게요. 간다! 양쪽을 모두 바느질 했으면 이제 드디어 마지막 바닥입니다! 앞으로는 그냥 물건을 잘 안 잃어버릴게. <laughs> 가방을 꼭 만들어야겠니 얘들아? 여기까지 했으니까 만들어야겠지. 바늘을 내리고 간다! 가방의 아랫부분까지 바느질 완성! 자, 이제 가방을 뒤집어주고. 우와, 너무 잘 만들었다! <laughs> 이것 봐요 친구들, 진짜 잘 만들었죠? 어때 얘들아, 나의 바느질 실력이? 우와, 진짜 가방 모양이 됐다 츄! 여기서 끝이 아니라 체인을 구멍에다가 걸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앞부분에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예쁜 리본을 달아볼 거예요. 꾹 눌러서 붙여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방에 열고 닫는 부분에 벨크로 스티커를 붙여주면 짜잔! 가방이 완성됐습니다! 지니, 이제 가방에다가 물건을 넣어봐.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지니의 핸드폰을 가방을 열고 쏙 넣어준 다음에 가방을 닫아주면 짜자잔! 우와! 지니 진짜 잘 만들었다! 엄청 예쁘지?
우후! 얘들아, 진짜 고마워. 앞으로는 핸드폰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 같아. 그런 의미에서 내가 너희들에게 예쁜 키링을 만들어줄게. 키링? 빨리 만들어달라, 믿어. 기다려봐, 믿어. 내가 특별히 짜잔! 너희들의 얼굴이 박혀있는 키링을 만들어줄게. 믿어핑 거 먼저. 자, 요렇게 바느질을 했으면 공간을 비워둔 상태에서 솜을 넣어줄 거예요. 안에다가 통통해지도록 다시 바느질로 막아볼게요. 키링이 완성됐습니다. 어때, 믿어핑? 우와, 나를 닮은 키링이라니 정말 좋습니다, 믿어. 뿌용 뿌용. 어, 지니, 내 것도 빨리 만들어달라, 츄. 걱정하지 마, 하츄핑. 그럼 조아핑이랑 하츄핑 것도 만들어볼까? 짜자잔! 이렇게 해서 조아핑과 하츄핑의 키링도 완성됐습니다. 우와, 나를 닮은 예쁜 키링이다, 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아유, 핸드폰 한번 잃어버렸다가 두 시간 동안 바느질을 했네. 얘들아, 이제 나 갈게. 바이바이. 안녕. 헤이지니 럭키 강이가 뮤지컬로 돌아왔다. 친구들, 친구들, 마법 세계로 가는 비밀의 문이 있대요. 비밀의 문을 열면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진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도 궁금하지 않나요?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 즐기는 최고의 패밀리 뮤지컬. 이제 지니 강이와 함께 신나는 모험을 떠나볼까요? 그럼 공연장에서 만나요. 안녕!